야곱처럼 해결되지 않은 상처와 문제들은 새로운 환경 속에서도 또 다른 문제들을 만들어낸다라는 거죠. 형과의 갈등을 피해서 떠났는데 이번에는 삼촌과 갈등을 맺게 되고 아내들 사이에서도 갈등이 생기고 마치 도미노처럼 문제가 계속해서 발생되는 겁니다. 내 힘으로 안 될 때, 내 지혜로 해결할 수 없을 때 하나님은 붙잡고 늘어지는 거예요. 그리고 이 상처가 야곱을 약하게 만든 게 아니라 오히려 진짜 중요한 것을 붙잡을 수 있는 힘을 준 것이죠. 그리고 이제 야곱은 새로운 정체성으로 입게 됩니다. 그래서 우리의 모든 문제들이 해결될 때까지, 아직 제 안에 상처가 너무 많아요. 누군가를 섬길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. 여러분, 그 문제가 해결되기를 기다리지 마시고요. 지금의 여러분을 하나님이 사랑하고 또 하나님이 지금의 여러분을 사용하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. 불완전한 우리를 있는 그대로 사용하신다는 거예요. 야곱처럼요. 야곱처럼 해결되지 않은 상처와 문제들은 새로운 환경 속에서도 또 다른 문제들을 만들어낸다라는 거죠. 형과의 갈등을 피해서 떠났는데 이번에는 삼촌과 갈등을 맺게 되고 아내들 사이에서도 갈등이 생기고 마치 도미노처럼 문제가 계속해서 발생되는 겁니다. 내 힘으로 안 될 때, 내 지혜로 해결할 수 없을 때 하나님은 붙잡고 늘어지는 거예요. 그리고 이 상처가 야곱을 약하게 만든 게 아니라 오히려 진짜 중요한 것을 붙잡을 수 있는 힘을 준 것이죠. 그리고 이제 야곱은 새로운 정체성으로 입게 됩니다. 그래서 우리의 모든 문제들이 해결될 때까지, 아직 제 안에 상처가 너무 많아요. 누군가를 섬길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. 여러분, 그 문제가 해결되기를 기다리지 마시고요. 지금의 여러분을 하나님이 사랑하고 또 하나님이 지금의 여러분을 사용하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. 불완전한 우리를 있는 그대로 사용하신다는 거예요. 야곱처럼요.